야야야야.
Oops.
Last player standing. Spike down B.
Yikes. I got the spike.
이거 하면 인정.
What's this? My ult's ready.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Four.
Standing.
Three.
지지.
Attackers win.
자, 나는 불멸에서 멈추고 싶어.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너 이거 강등이냐?
까방권 하나 남아있긴 해.
안스야, 우리 오멘을 하지 말까?
어, 근데 나는 오멘 한 거 치고 괜찮긴 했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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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내가 상대 오멘이랑 다를 게 뭐야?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laughs> 아니, 나는 상대 오멘이랑 거의 또이또이 했는데.
그게 문제니까. 자, 제트 할래요? 레이나 할래요?
아니, 난 다른 거 해도 잘해. 왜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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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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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Match found.
아니야 아니야. 빨리 골라 이 새끼야. 빨리 제트 레이나 중에 하나에.
아니, map 보고, map 보고.
음, 음 어센트야 빨리.
아, map, 아, 어센트야?
음, 뭐 뭐 할 건데? 나도 빨리 하게.
레이나 할게.
어, 레이나 할 거야?
Go.
오케이, 나 제트 할 거야.
Let's go.
어.
아니 뭐해 이 새끼야!
어, 괜찮아. 나 kill.
아, 제트 kill 중에. 아,
<laughs> 아, 씨발, 잠깐만.
<laughs> 아, 좆됐다. 아, 소바 오면 너 둘 다 못하잖아.
소바 할게. 아니야, 소바에 좀 쳐.
소바 춤춰?
응, 소바 좀 쳐.
아니 recon 안 까고 뭐 그냥 몸으로 들어가는 그런 소바, 그런 거 소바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믿어봐, 믿어봐, 믿어봐.
어, 확인을 했고.
recon 딱딱 까주고 드론 딱딱 까주고.
어. <laughs>
내, 내 드론에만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너랑 나랑 합을 맞춰보자 이번 판. 어떤데?
음, 음,
어, recon 까고 뭐 드론 까고 우리가 수비일 때 너가 드론 써주면 내가 거기 밀고 같이. 어, 그런 시, 그런 느낌으로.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래서 어디 갈 건데?
여기 mid recon 해봐.
mid,
어, mid recon 해봐.
Here.
어, 알아. 해줄게. 좀만 닦아줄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봐.
언제까지 기다려? 뭐해?
깠어, 깠어.
어.
Spike down A.
아, 오멘 백사! 백사.
어딘데 어딘데?
네, 사이.
One enemy remaining.
그렇지.
Got him.
어디야 얘? 또 들렸지 않냐?
여기 있네.
Nice. 좋은데?
No charges left.
드론 있어 없어? 아, 있네.
있어. 나 다 샀어.
어, 기다려봐. 그러면은
mid recon 찍고 뭐 아니면 뭐 B recon?
mid, 어, mid, mid, mid recon 하자.
사이트 recon?
Mid recon 한 다음에 우리 여기 알람보 파괴하고 마켓 갈 거거든?
Here. Here. Here.
마켓에 드론 해주면 돼.
어.
Cutting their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서 드론 써. 드론 써.
갑니다.
어.
씨발!
어?
Spike down mid.
아니, 아니 왜 나오는 거 안 봤?
어. <laughs> 어.
이건 진짜 내 잘못 아니! 형 방금 씨티야 뭐 하나 보였던 것 같은데.
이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잡아줄 거야, 잡아줄 거야. 그렇지.
아니, 내가 아니란 자리에서 드론을 쓰긴 했는데 나는, 아니 근데 나는 오멘이 봐주고 있는 줄 알았어.
그래. 아니 안 싸. 여기서 여기서 썼어야지 바보야.
One enemy remaining.
여기 냉장고에서.
아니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려고, 아니 그러니까 알, 알아 알아 아는데 빨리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써가지고 우리 오멘도 high mid에 있길래 우리 오멘도 high mid에 있길래 내가 딱 써 뚫어주러 갔는데
알면 그렇게 하지 좀 그랬어. 알면 이 양반아, 알면 그렇게 했어야지. 뭐 여기 뭐 알았는데 뭐시기 뭐시기.
없다. 리콘 안 뜬다.
예예예. 어 그럼 패배인데. 어 너 그럼 초월자 갔는데.
드론 없어.
어 초월자 갔는데 너 괜찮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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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laughs> 어 초월자 가시는데요?
나, 아, 아니야.
아 괜찮으십니까? 예.
Standing.
아니!
Flawless.
아니, 어, 이거 활짝.
사람만 따자. 야 일 하나 더 따자.
음.
Nailed them.
One side, one market.
Feeling safe. Block sight.
리콘 사이트 캠.
Feeling sight. Grounded.
사이트 리콘.
Site, site, site.
Three.
Back site, one back site. 잡아 얘들아.
One enemy remaining.
됐지, 애들? 음, 좋았어, 좋았어.
B 작업을 내가 해야겠다.
네.
Headshot.
하나 더.
아, 아, 백인데?
그렇지.
아, 진짜 아깝다 이거.
Finished.
One main, 오멘.
Initiated. Swarm grenade.
너 혹시 리콘이니?
Last player standing.
아니!
그 안세야 몸소 표현하네.
야, 안 맞니? 머리가? 미안해. 아니, 저거는 진짜 나의 잘못이 맞아.
초월자를 가고 싶다고. 왜 말로 하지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행동으로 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 나는 설까지 할 게 많았어요. <laughs> 아니, 나, 할 게 너무 많았어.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어있었는걸?
I'm amped. Let's go.
괜찮아, 형. 상대 소바도 나랑 이 킬 차이밖에 안 나. <laughs> 나 우리 러쉬를 한 번도 안 뛴 것 같다. A 러쉬 한번 기가 막히게 가볼까?
그럴까?
너?
기가 막히게 가셨는데?
형 기다려봐. 드론, 드론부터 가줄게.
Here.
자, 올라갑니다.
Blocking sight.
고요. 오멘 찍어놨고요. 왜? 헤븐!
My ult's ready. What's this?
One enemy remaining.
이, 팔십, 팔십.
You should run.
어?
Last player standing.
어? 뽀리 뽀리. 아, 십칠이다. 오메나 옷각 잡아 가서!
오!
오! 오 놀래라.
오!
A rush, A rush, A rush.
자, recon 있습니다.
Night night.
어, 버텨주는 거 좋아요. 어, 좋아요. 파라 들어갔고요. Recon까지.
Here, here. fifty-five jet. 제니, 제니, 제니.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아!
Clutch.
미안.
Race it to the spike sites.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아, 그 한 라운드 정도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불편한가?
넌 그만 좀 줘.
<laughs> 형, 형이랑 나랑 데스는 똑같아.
어?
<laughs>
<laughs> 그렇지. 잘 잡았고.
이러면 다시 A를 오려고 하지 않을까?
음, 시간 쓰다 해요. 야, 근데 mid 갈렸다 얘네. 깜다.
Spike down mid.
Calm down. Recon 꽂아줄게. 기다려봐.
어. 야, mid 먹었다. Mid, mid.
Here.
왼쪽. Recon 꽂아볼래?
One enemy remaining.
Ready.
아. <laughs>
아, 뭐 죽여버렸어.
어, 소바 차이 지렸다.
I'm the last thing this.
One blocking sight.
좋았고, 좋았고,
Spike down A.
Blocking sight. Three.
좋았고,
어?
좋지 않았고.
둘 더, 둘 더야.
A main 질러야?
One enemy remaining.
오케이.
A main 여기 있어. A main이었어. 파락 갔어, 이 새끼. 됐다.
지켜보는 중이야.
근데
어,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지켜보는 중이었어.
<laughs> 오멘 궁도 없었는데? 확인이를 했, 확인이를 했고,
아니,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 그것도 놓치지 않는다는 거거든.
확인이를 했고.
A인데? A에 다 있는데?
와, 다섯 명이다.
Let's go here.
설하는 거 너 막아봐. 궁으로.
오케이.
설치자 막아봐.
Here.
그렇지.
Cutting their vision. Ten seconds left.
오멘도 피해. 둘 잡았다?
좋았다. 야, 죽지마, 죽지마. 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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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가지마.
이벌로마!
<laughs> 그거 하고 오퍼 먹어, 이 새끼야!
<laughs>
달려!
보고 날려!
그렇지! 달려!
Just let them try to catch me.
<laughs> 오, nice! 야, 좋았다. 설치방에 근데 조, 좋았다, 야.
이제 어떻게? 상대 킬조이궁 이제 어떻게 막아?
아니, 아니야. 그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이거는 이제 내가 막을 거야. 킬조이를 내가 죽일 거야.
어, 오케이. 아니야.
요거, 요번 턴 B 한번 올 거거든? 저기 메인 공구수 먹으러?
Let's go.
제트?
갈아버릴게.
이거 한번 짚자.
You should run.
어, 저 이거?
There's hard to block. Healing sight.
못됐는데 나?
Blocking sight.
괜찮아, 괜찮아. 걸려도 돼, 걸려도 돼, 걸려도 돼.
죽는데 그냥?
괜찮아, 괜찮아. 커버 해준다, 얘가.
One enemy remaining.
My ult's ready. Yikes.
잡아주시고, 확인이를 했고, 우리 팀
우와.
Cool.
너무 잘하고 있어.
Then let's run it again.
근데 이걸 여기까지 왔다? 뭐 나는 가능성 있다고 생각을
애같이 갈아버렸어 일단.
Here.
야, 여기 포탑 있긴 하거든. 이거 깨줄 수 있냐?
똑딱으로 깨줘?
어. 야야야야.
Oops.
야, 이 새끼.
형 사람이 있다는 얘기는 안 해줬잖아?
아니, 사람이 있을 줄은 나도 몰랐어. <laughs> 미안해.
Last player standing.
Our spike here.
Spike down B.
Yikes. I got the spike.
이거 하면 인정.
What's this? My ult's ready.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Four.
이야.
<laughs>
Ba-bum, ba-bum.
빠밤 빠밤.
확실한 거 봐라.
캐리캐리야.
Match point.
캐리캐리야.
야, 이거를?
이지 하잖아.
그럼 돌고 와.
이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Duck.
쏘다나?
This is nothing.
한다 계속.
아, 둘!
Last player standing.
아, 아깝다.
You should run.
아, 킬조이 백삼십일인데.
와, 진짜 아깝다. 약간 시간 끌었으면 이겼다 이거.
살짝 아쉽다.
아, 아깝다.
Overtime.
그냥 천천히 해보자 또.
Our spike carrier is killed.
에라 모르겠다잉.
가자 가자 가자.
Blocking sight. No charges left.
Ten seconds left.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야, 이거 잡으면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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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 잡아.
으!
잡아!
집어라! 아!
제발! <laughs> 와, 존나 아깝다.
아!
와,
아!
Match point.
real 값이 이거 지렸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Enemy kill.
Last player standing.
어우, shit!
One enemy remaining.
사십.
My ult's ready.
오!
오우, shit.
Clutch. Switching sides.
아, 이 힘들다. 언제 끝나? 형, 나 많이 올라오긴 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Overtime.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많이 올라가고 있긴 해.
음, 잘하고 있어.
Eight.
나
와,
Attackers win.
너무 아쉽다.
오멘은 잡았어야 됐는데 아쉽다.
이거 아깝다, 근데.